신한증권 대표가 이 사항을 알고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엄연히 알고 있었지만 모르고 묵인하고 넘어갔을 가능성이 많고, 만약에 몰랐다 그러면 그 새끼는 대표로서 제대로 업무를 안 한 거기 때문에 사표 받아야 된다고. 신한증권 대표는 사표를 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2차전지 찍어 눌러갖고요, 그 수익 난 걸 갖고 잔치했다고 걔들이. 신한 LP 1300억 손실의 전말. 이데일리 TV에서 이제 방송 나왔던 거 이거 한번 좀 보고 가시죠.
신한투자증권 왜 이럴까요? 신한지주만 유독 1%대 상승은 했지만 상승률이 저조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제 신한투자증권 관련해서 이 LP 운용 손실이 1,300억 원 가까이 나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게 아마도 신한지주에게도 전이된 부담으로 작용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LP란 유동성 공급자라는 뜻인데 일정 범위 호가 내에서 매수 매도 물량을 공급을 해서 ETF의 원활한 거래를 돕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ETF의 가격이 너무 출렁거리거나 변동성이 심하지 않게 계속 매수 매도 호가를 제시를 하면서 시장의 안정화, 안정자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러면서 유동성 공급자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는 겁니다. 신한투자증권에서 금감원 쪽에 신고를 했죠. 유동성 공급 목적 외에 장내 선물 매매로 과대 손실이 발생했다. 그 금액이 무려 1,300억 원이 넘는다라는 이야기였고, 뿐만 아니라 이것을 감추기 위한 허위 스왑 거래도 있었다. 이것도 발견을 해서 금감원 쪽에 신고를 했습니다. 자, 이 추이 어떤 변화들이 있었을까요? 지난 8월로 저희가 거슬러 올라봐 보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수 매도 호가를 내면서 유동성 공급자 역할을 해야 되는 LP가 수익을 내기 위한 선물 거래에 손을 댔다라는 것이었는데 8월 2일부터 그 선물 거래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8월 2일에 선물 거래가 시작이 됐고 그 당시에도 지수가 3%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 주 월요일이었습니다. 그 다음 주 월요일 8월 5일 기억하시죠? 블랙 먼데이 기억하실 겁니다. 지수 자체가 급락했는데 이때 엄청난 손실이 발생한 겁니다. 선물 거래 때문에요. 다음 날 주가가 오르고 지수가 어느 정도는 회복됐지만 그 전까지 회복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8월 2일 때부터 계속해서 만회하기 위해서 거래가 지속됐는데 그게 누적 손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에는 1,300억 원까지 넘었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는 상반기에 신한투자증권의 순이익이 1,300억이 넘었는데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손실이 발생됐고 이것으로 인해서 신한투자증권 3분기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데 적자 전환될 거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위원장이 이야기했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의 손실 철저히 조사할 것이다. 금감원이 어제 실제로 신한투자증권 현장 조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신한투자증권 요즘 왜 이럴까요? 진짜 몰랐을까요? 신한투자증권 만약에 1,300억 정도의 손실이 있었으면 1조가량의 자금이 왔다 갔다 했을 거라고 시장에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누적됐던 것들이 한 번에 좀 쏟아지는 느낌이에요. 대놓고 이렇게 이제 막 세게 쓰기가 좀 어려운데 요번 거는 전혀 좀 다르더라 하는 이제 그런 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보여드렸고요. 김병환 금융위원장께서 신한투자증권 대규모 손실 검사 조사 철저히 하라라고 강한 어투로 사실 말씀하셨고요. 각종 횡령, 부정대출 및 등 금융사고가 지속되고 있어서 우려스러운 가운데 최근 신한금융투자에서 대규모 손실이 발생했다며 금융감독원으로 하여금 이번 사고를 철저히 검사 조사토록 하고 결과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취해주기 바란다. 되게 좀 빡세게 얘기하고 그날 당일 바로 신한금투를 대상으로 현장 검사에 들어가는 이제 이런 거고요. 처음에 이제 얘기 나왔을 때는 신한금투가 이제 내부 검토를 해갖고 불법적인 사항이 있으면은 이제 뭐 신고를 하겠네 이런 식으로 일요일 날 나왔는데 김병환 위원장부터 이제 타이트하게 진짜 제대로 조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네.
증권사 유동성 제공 뭐길래 금감원 신한증권 전격 조사 배경은 왜 이렇게 이제 전격적으로 제대로 조사하는 듯이 조사를 하냐? LP 계약을 맺고 유동성 공급 역할을 맡기고 있는데 본연의 목적 유동성 공급 역할만 충실히 하는 증권사가 있는 반면 일부는 적극적으로 운용 초과 소익을 목표로 하는 것으로 확인됐다. 얘들은 다 불법이에요. 얘들 다 깜방 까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거를 뻔히 아는데 누가 지시했으며 누가 허용했을까요? 누가 눈 감았을까요?
관련해서 본부장이 대기 발령을 받았거든요. 법인영업부인가 법인선물부인가 하여튼 그 부서에 그 사람이 대기 발령을 받았고요. 쉽게 좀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분위기는 예.
네.
자기 자본을 공급해서 한 방향으로 베팅 수익을 도모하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불법이라니까요. 이게 이런 일이 있으니까 조사해 달라고 내가 작년에 그렇게 얘기한 거라고.
진작부터 박순혁 작가님이 계속 지적하고 의혹 제기했던 내용이라고.
예, 그거 예, 지적하고, 예, 의혹 제기한다고 우리 집 앞 들어온 거 아닙니까? 지금 담글라고 했던 거 아니야? 의혹 제기한다고 담글라고 그랬던 거 아니야? LP의 수익 창출 자체가 불법은 아니에요. 수익 창출을 추구하는 행위 자체가 불법이라니까요. 시장에서는 증권사들이 LPG를 이용해서 시장 교란 또는 불법 편법적 매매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의혹을 내가 계속 제기했던 거고요.
네.
2,300억 이 사건이 터짐으로 해서 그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 거죠. LP의 목적이 유동성을 공급하는 거지 수익 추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럼 그 부서 직원들은 유동성만 공급하고 편하게 직장생활 하면 되는데 뭐하러 그렇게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적극적인 수익 추구를 했나?
예. 그러니까 예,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주가를 조작하는 공매도 세력을 이롭게 해서 같이 이제 맞물려 갖고 주가 조작해 갖고 자기들이 이익을 챙기고 해왔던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여기 연루돼 있을 거라는 거죠.
네. 그게 개인적인 이익인가요? 아니면 회사 이익을 통한 인센티브인가요?
둘 다죠. 둘 다죠. 이제 인센티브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관련해서 이제 잘 해줘야, 그래야지 자산운용사에서 맡길 거잖아요. 업무를 증권사한테.
근데 여기서 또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게 주변에 이제 봐도 뭐 이렇게 땅 보러만 다니는 부서 계시면 결국에 이제 그쪽으로 자기도 계속 옆에 투자하면서 이렇게 부자 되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뭔가
같은 맥락입니다.
될 것 같으면 사적으로도 사실 차명 계좌든 어떻게 됐든
그렇죠. 예, 예. 그래, 그러니까 LP하고 그 운용하는 애들하고 같이 어울려갖고 룸사에서 술도 먹고 이제 그런 사이라니까. 하루를 거의 같이 보내는 사이라니까. 제가 그런 것도 말씀드렸잖아요.
하루를 거의
텔레그램으로 계속 톡하고 이런 사이라니까요. 금감원 고위 관계자는 손실 규모 등이 흔치 않은 사례를 판단해서 바로 현장 검사에 들어갔다. 과거 한국거래소 시장 조성자로 참여했다가 현재는 업무를 중단한 A증권사 대표입니다. 대표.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다. 유동성 공급 부서는 일반적으로 수익이 나지 않는 부서며 손익이 나도 아주 한정적으로 난다. 이게 사실이고요. 이게 이래야 되고요.
그러니까 거의 돈이 똔똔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큰 돈을 태워 거래했던 큰 수익 또는 손실이 났던 내부적으로 충분히 이상하게 여길 사항이라는 겁니다.
네.
신한증권 대표가 이 사항을 알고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동안은 수익 나고 해서 이제 쟤들이 불법적인 거래를 해서 뭔가 하고 있는 거를 엄연히 알고 있었지만 모르고 묵인하고 넘어갔을 가능성이 많고, 만약에 몰랐다.
네.
그러면 그 새끼는 대표로서 제대로 업무를 안 한 거기 때문에 사표 받아야 된다고. 신한증권 대표는 사표를 내야 돼요, 지금. 이게 결국은 이제 공매도를 쳐갖고 공매도가 금지돼 있을 때 특정 증권사 창구에서 2차전지 관련해서 매물이 막 쏟아지면서 주가가 떨어지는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됐는데, 그때 동원됐던 창구가 되게 제한적이에요.
네.
대표적으로 신한. 예. 그래서 이상하다 그랬던 거거든요. 이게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매매를 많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상위 1등은 키움이야. 키움이 압도적으로 많거든요.
그렇죠.
키움 다음에 이제 뭐 미래에셋이나 삼성, 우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게 정상적인데, 2차 전지 많이 빠지는 날은 꼭 보면은 신한 1등이야.
네. 네.
매도 1등. 그게 이거거든요. 이거라는 얘기거든요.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게 이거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공매도는 금지되어 있는데 매주 공매도를 체크하면 변동이 있어요.
<clears throat>
어떤 때는 늘어나고 어떨 때는 좀 줄어들고.
그래, 얘들이 이걸로, 그러니까 얘들이 이걸 했었다니까. LP로 그걸 했었다니까요.
그거 안 하면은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MMLP인데, MM도 처음에 문제 생겨갖고 MM 얘기하니까 시장 조성자는 말이 안 되지. 에코프로비엠은 시장 조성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시장 조성자는 이제 금감원장이 얘기해갖고 그때부터 이제 애들이 다 안 했고 LP만 남았는데 딱 보면은 빤히 드러나게 행동을 했던 게 신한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거하고 다 연결됐었던 거죠, 사실은. 빤히 보이는 거 갖고 빤히 보인다고 얘기했는데 빤히 보인다고 얘기하는 그 새끼는 루머를 퍼뜨린 새끼도 하고 잡아넣으려고 했던 그 새끼도 한통속인 거지. 그러니까 사실은. 숫자를 딱 보면 나온다고. 부서별로 손익 보고할 거 아니야. LP가 갑자기 손익이 뭐 어떤 달은 100억 보고하고 1300억 손실이 났으니까 뭐 몇백억 수익 보고한 적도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보고 이상하다고 당연히 생각해야 되는데 생각 안 하고 넘어갔다는 거 눈 감고 넘어간 거지. 대표이사가 책임져야 된다니까 이거는. 신한에 문제 없나? 일부 증권사들 적극적 수익 추구 문제 없다. 얘들은 다 한통속이라는 얘기예요.
네.
몇 개가 있었다고. 신한 말고 몇 개가 더 있었다고. 걔들이 같은 맥락이었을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미래에셋이나 삼성이나 뭐 우리나 이런 쪽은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2차 전지 쪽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공매도 많은 종목들이 항상 등장하네. 신한투자증권하고 딱딱 몇 개야. 걔들이 다 이 얘기를 지금 한 거라고 이게. LP는 ETF가 원활히 매매될 수 있도록 호가를 제시하는 이게 답니다.
네.
매수와 매도 중 한쪽으로 포지션이 잡히지 않도록 양쪽에 주문을 넣어서 거래가 발생하도록 하는데 수익을 내기 위한 목적이 아니며 수급에 따른 수동적인 운용이 특징입니다. 당연합니다. 이거 다 프로그래밍화 돼 있어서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마치 문다혜 마약 검사 안 하는 것과 동일한 거예요, 사실.
마약 플러스 음주를 같이 검사해야 하는 게 맞다. 왜 안 하냐.
예. 나올 것 같으니까 나오는 거지. 나올 것 같으니까 딴 이유가 있냐고. 신한도 그때 이제 이동식 회장 그 건 신한 들어가서 전산만 압수해갖고 하루만 파보면, 한낮에만 파보면 다 나와요. IP하고 다 나오기 때문에 안 들어가잖아. 왜 안 들어가겠냐고. 들어가면 문제 생기니까. <laughs> 뻔한 거를 뭐 돌려서 얘기할 이유가 뭐가 있냐고. 우연수 기자께서 코멘트를 다 따신 건데, 정상적으로 LP하는 애들하고 정상적으로 LP하지 않은 애들하고 워딩이 다 달라요.
네.
보시면 일부 증권사들은 신한투자증권의 이번 사태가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반응이다. ETF LP 부서의 적극적 운영이 철저히 제한되어 있고 단순 지원 부서로 있는 증권사들의 반응이다. 이 증권사가 맞는 증권사고요. 제대로 하고 있는 증권사고요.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적극적 수익 추구 문제없다고 얘기하는 신한투자증권하고 이제 한 통속이기 때문에 얘들은 다 잡아서 조사해서 쳐넣어야 된다고. 얘들이 같이. LP 부서를 운영 부분이 아닌 법인 영업 부서에 둔 C증권사 관계자는 유동성 공급자가 트레이딩 롤 역할을 가지고 한쪽 방향에 베팅하는 선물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충격적이다. 충격적이야. 내가 들어도 충격적이야. 근데 그 충격적인 일을 하고 있는 걸 갖고 내가 왜 저렇게 충격적인 일을 하냐라고 얘기한 거고, 빤히 보이는 걸 못 본 척하고 계속해서 넘어간 거니까 이게 헤지 목적 그 이상으로 뒷단 선물 거래가 대폭 늘어났다는 건데, 원래 그런 식의 거래가 용인될 증권사의 가능성이 높고 수익을 잘 내왔다면 더더욱 그랬을 수 있다. 지금 얘기 나오는 게 그 부서에서 성과급 잔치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들 2차전지 찍어 눌러갖고요. 그 수익 난 걸 갖고 잔치했다고 걔들이. 멋대로 LP 부서에서 차익 거래해서 손실이 아니나 수익이 났다고 해도 형사처벌감이라는 겁니다. 수익 추구 행위하는 것 자체가 형사처벌감이라니까. 이거는 유동성 공급자 역할 특성상 기본적으로 수익이 크지 않다. 다만 회사별로 운용부서와 함께 두고 적극적인 수익 추구가 가능한 곳도 있고 일정 부분 자기 자본을 LP에 할당해 성과를 내는 증권사도 있다. 이거는 잘못된 운영이에요. 성과에 따라 부서가 성과급도 가져가고 있다. 얘도 같이 조사해야 돼. 얘도 같이 넣어야 된다고. 다 달아 넣어야 된다고. 얘도. 역시 S&T 쪽에서 부서를 운영하고 자본 공급까지 해서 수익을 많이 내는 증권사 LP도 있다. 증권사 수익 내면 안 된다니까.
LP가. 네, LP가 수익 내면 안 돼.
LP가 예.
네.
BD는 신한투자증권하고 같은 맥락이라고 얘들 같이 공범들이기 때문에 같이 잡아서 탈탈 털어야 된다니까 이거를. 운용 방침상 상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LP는 목적이 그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들 마음대로 이렇게 수익 추구하면 안 된다고. 금감원에서 내한테 몇 번을 얘기했다고 그 얘기를. LP 수익 추구 자체는 불법은 아니지만, 아니요, 불법이고요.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하다가 이익이 걸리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익을 추구하는 거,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추구하는 건 무조건 다 불법이에요. 이거는 시장 교란 또는 불법 편법적 매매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하는 의혹을 내가 제기했던 거고, 그게 지금 드러난 거잖아요.
상반기 증권사 LP 불법 공매도 의혹 점검 당시 한 금감원 관계자는 LP 목적에서 벗어난 수익 추구가 불법이라고 볼 수 없으나 도덕적으로 문제 삼을 수 있어 보인다고 전한 바 있는데, 이 새끼도 쳐넣어야 돼. 불법이라니까 이 새끼야. 도덕적으로 문제 삼어. 한통속이라니까 이 새끼들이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아니 LP가 단순하게 유동성 공급하고 시장에서 중립적이기 때문에 공매도 이제 금지했지만 니는 공매도 할 수 있게 해줄게 해서 공매도를 하게 해줬는데 사실은 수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공매도를 해갖고 주가 리니지가 떨어뜨렸다는 그 얘기 아닙니까 지금. 금융상품에 대한 매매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매도 매수 호가를 지속적으로 제시하는 시장 참가자다, 이런 거고요. 비율이 사전에 신고한 최대 호가 스프레드 비율을 초과할 경우에 LP 호가를 제시함으로써 투자자들의 매매 요구에 응하고 거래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이게 그때그때 판단해갖고 LP 매수 매도를 넣는 게 아니고요. 알고리즘을 짜놔요. 그 알고리즘을 짜서 그 알고리즘대로 전산적으로 그냥 기계적으로 나가야 된다고. 근데 직접 자기들 운영했다는 거잖아. LP가 운영하면 그게 무슨 LP야. 그건 자산운용사지. 그거는 자산운용 허가 받았냐고. 그럼 자산운용 허가 받았을 거 아니야. 그 말이 되냐고. 그게 불법이 아니라고 금감원이 얘기하면 그 말이 되냐고. 그 새끼도 진짜 감독을 하는 거야, 뭐 보호를 해주는 거야. 여기 이제 관련해갖고 연합뉴스 경제TV에 여기도 공매도 많이 친한데잖아요.
네.
여기에 광승희 테이블랩 대표가 나와서 ETF LP 역할에 대해 갖고 유동성을 공급하고 가격 안정화를 하고 시장 균형을 유지하고 투자자를 보호하고 ETF 주식 생성 및 상환을 하고 규제를 준수한다고 돼 있잖아요. 여기 이익을 추구를 한다고 여기 내용이 어디 있냐고. 없잖아. 당연히 없지. 없을 수밖에 없지. 원래 법이 그게 아니니까. 목적에서 벗어난 수익 추구는 명백한 불법행위라고요. 금융은 다 허가제예요. 허가 받아갖고 그 안에서만 해야 돼. 허가를 벗어나면 다 불법이라고.
금감원도 문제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왜 이 부분을 왜
예, 금감원 문제입니다. 왜 한통소리 계속 얘기했잖아. 그래서 내가 여의도 금융 카르텔이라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찔리지. 찔리니까 압수수색 들어오고 이런 거죠. 담그는 거고. 사실이란 얘기야. 그러니까.